자, 토픽 삼십육의 육 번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육 번 요거 시스템적으로 좀 잘 기억을 해두세요. F의 역함수가 G라 그러면 먼저 이걸 써먹을 거예요. 에프에이가 B면 요 A하고 B를 문자로 보지 말고 요 자리, 요 자리. 그러면 지비는 A다. 요게 요렇게 크로스돼서 바뀐다라는 거. 요걸 좀 기억을 해두시고요. 요 성질을 쓸 거야. 그러면 여러분이 좀 잘 한번 따라와 보세요. 어떤 식으로 하는지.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에프 삼 엑스래요. 얘의 역함수를 구하래. 그러면 이렇게 먼저 하는 거야. 내가 구하고자 하는 함수 요 녀석을 y가 없잖아 지금. y를 만들어줘. y는 에프 삼 엑스다. 그러면 역함수 구할 때는 무조건 y는 x 대칭을 하거든. y는 x 대칭을 하라는 건 y에다가 x 넣고요. 딴 거 건들지 마요. x에다가 y를 넣는 거야. 얘를 x로, x를 y로. 이게 엑스와이가 더 있으면 더 바꾸시면 돼요. x들은 전부 다 y로, y들은 전부 다 x로. 이렇게 바꿨죠, 여러분. 그러면 이거를 요 녀석이 역함수인데 요거를 요 녀석의 역함수를 이렇게 표현하래요. 그럼 이 f를 g로 바꾸면 요렇게 바꾸면요, 요게 크로스 되는구나. 이걸 아시면 돼요, 여러분. 여기가 삼 와이가 가고 여기가 x가 가는 거지. 요렇게 쫀쫀쫀 쫀쫀쫀 요렇게 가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면 어 이제 누구만 나누면 끝나요? 삼만 나누면 y에 대해서 정리가 끝나죠. 그래서 삼분의 일 지엑스다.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해되십니까, 여러분? 그래서 요 시스템을 따라가면요, 여기가 아무리 많이 바뀌어도 복잡해져도 일 차식이기만 하면 요 단계 몇 단계만 딱 바꾸면 돼요. 예시를 하나 들어줄게요. 그래서 만약에 f 이 엑스 빼기 삼의 역함수를 구하여라. 그걸 g로 표현해봐라. f의 역함수인 g로 표현을 해보자. 그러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? 일단 얘를 y를 만들어 주라고.
그 다음에 y는 x 대칭을 해서 y를 x로, x를 y로. 그 다음엔 이 f를 g로 바꾸고 크로스 해주시면 돼요. 여기다 이와이 빼기 삼, 여기다 x를 넣으면 되겠죠. 이거를 위치를 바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f가 g로 바뀌면. 그럼 이걸 y에 대해서 이제 정리하는 건 일도 아니죠. 삼 넘어가고 이를 나누면 y는 이분의 gx 플러스 삼이다. 이렇게 됩니다. 이제 이런 게 어떻게 바뀌어서 나와도 여러분 다 하실 수 있겠죠? 네.